멜론입니다. 이번 드빌이 새로운 몇 개가 좀 추가돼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있는 거였어요. 다크니스, 이게 히드라곤, 그램위치, 타투몽키, 고드 주니어 드래곤, 뮤직 드래곤, 식스 레고혼 드래곤, 늑대검사, 샌더 드래곤, 페어리 고스트, 프로그 드래곤, 히드라곤. 이건 중복이에요. 이그니스, 해트 드래곤, 투탕카, 투탕카, 데몬과 가골, 스켈레곤, 다크풀, 다크프로스티, 수령, 헬드래곤, 내시, 탈런트, 무네이아, 훈바, 샤크곤, 에일리언 드래곤, 데몬과 가골, 마리노, 마리노, 라이곤, 데빌곤, 윈드 드래곤, 플라워 드래곤, 고드 주니어 드래곤, 깨비곤, 타로타로스, 타이푼, 가디언 드래곤, 시아타코 드래곤, 도단 레골리스, 피닉스, 인섹트 드래곤, 골드논, 가디언 드래곤, 현보 드래곤, 에그 드래곤, 수룡, 모도램지, 모도램지, 골드논, 스왐프 드래곤, 다크프로스티 드래곤, 레인보우 드래곤, 스파이크 드래곤, 샤크곤, 포사이트, 크리퍼, 페트 드래곤. 네, 여기까지네요. 제가